평사투영에 이어서 두 번째 질문입니다. 회원님께서 두 번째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한계평형 해석법에서는 이 세 가지 조사, 우리가 앞에서 한계평형 해석에서 들어가야 될 어떤 필요한 사항, 절취사면의 주향과 경사, 불연수면의 주향과 경사, 불연수면의 내부 마찰과 파괴값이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외에 한계평형 해석할 때는 이 세 가지 요소 외에다가 단위 중량, 점착력, 지하수압, 사면 높이 등이 들어가나요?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사면 안정을 해석을 하는데 개략적인 조사 방법이 있고 정밀 안정 해석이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개략적인 조사에서는 SMR을 해볼 수도 있고 여기 있는 평사투영을 해볼 수도 있다. 그래서 SMR은 정성적인 개념과 약간의 정량적인 개념이 있고 평사투영은 정성적인 개념이 있다. 그래서 어느 지점의 파괴 형태가 평면 파괴가 일어날 것 같다, 뭐 세기 파괴가 일어날 것 같다 하는 기하학적인 모양을 판단하는 거고, SMR은 터널에서 RMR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 RMR에다가 사면의 요소를 더 넣어주면 SMR이 됩니다. 그래서 RMR 기법을 발전시켜서 사용한 것이 SMR 기법이다 이야기고. 그래서 체인 남반 6번 지점에 예를 들면 평면 파괴가 일어날 때 기하학적인 조건이 발생했다면 과연 어떻게 일어날 건지, 어느 정도 안전율이 나올 건지를 계산해 보는 게 정밀 해석인데, 그 정밀 해석하는 방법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한계평형법이다. 법이다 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안전율이 나오죠. 그래서 이것은 정량적입니다. 안전율 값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회원님들 이거 억지로 끼워 맞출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 연관성을 찾지도 말고요. 따로따로 공부하시면 돼요. 평사투영 따로, 정밀 해석 따로, 이렇게 개념이 다르다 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굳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연관을 지을 필요는 없습니다. 위에 세 가지는 배제하고 뭐 이런 복잡한 생각도 하지 말고요. 암체의 단위 중량이 들어가나요? 이것도 생각하지 말고요. 요거는 사면 안정 해석을 할 때 암반이 이렇게 있으면은 암반은 항상 이 절리면에서 이 암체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 절리의 경사각 알파가 들어가고요. 필요한 요소가. 그리고 이 암체의 무게가 사면 안정 검토할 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암체의 단위 중량은 당연히 들어갑니다.
절리의 경사 알파하고 암체의 단위 중량하고 그 외에 이 속에 만약에 지하수가 있다면은 지하수 압력이 이렇게 작용할 수도 있겠죠. 양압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지하수 압력 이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단강도식은 암의 전단강도식이 되었던 흙의 전단강도식이 되었던 전단강도식의 S는 C 플러스 시그마 탄젠트 파이라는 값을 쓰기 때문에 당연히 점착력 C 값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내부 마찰과 파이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암체의 중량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사면의 높이라는 단어를 주셨는데, 사면의 높이, 엄격하게 이야기하면 이 사면의 높이는 이 암체의 무게를 계산하는 데 필요한 치수가 되겠죠. 이 사면의 높이 H를 알아야만이, 또는 절리에서 여기까지 높이를 알아야만이 이 암체의 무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암체의 체적을 계산해야 되니까 당연히 사면의 높이는 알아야 되겠죠. 다 필요한 사항들입니다. 한계평형 해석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보통 한계평형 해석은 토사사면 등에서 많이 하는 기법들이고, 이 암반사면에서는 평사투영에서 평면 파괴가 일어난다. 그러면 평면 파괴 모델링을 가지고 암반사면의 안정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역시 한계평형법이죠. 따지고 보면은. 그래서 한계평형법을 좀 더 추가로 살펴보겠습니다.